귀신인가 보다.
귀신 온다.
과연 자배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네, 그 엘리베이터 타시고,
저 뭐 먹나?
엘리베이터 타시고, 아니, 저거,
어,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저 연주를 하고 앉았네. 어, 되, 어 됐다. 됐어, 왔어, 왔어. 야, 호텔이야, 호텔.
사장님, 거기 어떡해요?
호텔 등장.
갑자기 귀신 나타나서 죽는.
들어갈래, 들어갈래. 아, 뭐야.
거기, 거기에 음악 쓰는 애가 있는데 그냥 무빙으로다가 뚫으면 돼요.
어, 알았어.
네. 스태미나 모으다가.
결국 컨트롤 해란 얘기네.
어디, 종착역이 어디야?
컨트롤 해야 돼. 안, 안 하면 못 뚫어요. 언제 오시지?
어, 어, 엘리베이터 타니까 엘리베이터 탔어.
기다리고 있는데. 뭐야?
바뀌었어.
죽으셨네? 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면 죽는데.
아, 잠깐만, 같이 가면 안 되죠, 제발.
딱 문 열었는데 귀신 있고.
아, 제발 같이 가요. 여기 있다.
오. 아니, 그, 뚫으셔야 돼요. 그 귀신 있는데.
가자.
네, 삼 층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 이 층이고요, 거기가.
올라가면 된다는 거지?
네. 귀신 온다.
어, 쟤 귀신인가 보다.
과연 자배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네, 그 엘리베이터 타시고,
저 뭐 먹나?
엘리베이터 타시고, 아니, 저거,
어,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저 연주를 하고 앉았네.
네, 연주하고 있거든요. 그거 잘 무빙해서 피하, 피하고 오시면 돼요. 걔는 뭐 입구 같은 거 없고, 알아서.
야, 예슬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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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예슬아, 튀어, 지금.
네.
지금 튀어. 오케이. 야, 나 간다, 간다. 나, 나 튀었다. 오케이. 그, 쭉 가, 쭉 가, 쭉 가.
네네, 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네, 쭉, 쭉 오시면 뭐, 뭐 빨간색 카페트? 거기서부터는 귀신 안 쫓아오니까 그냥
어, 자배 어떻게 살았어?
오케이.
Moving legend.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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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moving. 띵, 띵, 띵. 요즘 세상에 누가 저런 음악 듣나?
저 그리고 저 귀신도 멍청한 게 저걸 어떻게 못 죽인 거야?
언제 오시는 거지?
바로 옆에 지나간대?
아, 개뭐. 아니, 그 악기를 어떻게 죽여?
네.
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이거 머리 내려 찍으면
야, 빨간, 야, 레드, 야, 레드.
어, 어.
빨간데, 빨간, 빨간데. 올, 올라가면 돼?
언제 오시?
올라가면 돼? 엘리베이터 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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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셨네, 오셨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셨고, 아베님은 왜 안 오?
오케이.
피터!
이번이다.
보세요.
아, 오케이, 오셨다.
이번에 간다.
저기,
아메디.
내가 왔다. 와!
맵, 맵 보시면
아,
와!
미로 있거든요?
뭐였어요?
맵 어딨어, 맵?
이거 맵 외워요, 맵 외워요.
아, 요 맵, 요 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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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우리가 지금 어디지?
이거 그냥 막 가면 안 되고, 여기 뭐 검은색 있고, 뭐 하얀색 있고, 그런데, 뒤에 귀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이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 여기로.
뒤에, 뒤에, 뒤에 귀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귀신 두 마리야, 귀신 두 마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귀신 두 마리야. 그러니까, 귀신 두
으...
근데 아예 그
마리야. 오케이, 깼다. 저희 깼거든요, 저희.
깼어?
꼴찌가 아닌데도 그냥 아예 왼쪽으로 새버리는 길이 있네.
오케이.
저희 깼는데요.
알았어, 알았어.
실이 깼어요.
잘했어, 잘했어.
함정을 조심해야 될 듯.
귀신.
어, 깼네? 나, 나도 깨졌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이거 다 같이, 다 같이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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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일 거예요, 아마도. 네. 호텔,
마녀?
아,
점프하면 감.
아, 손에 땀나.
네, 떨어지시면 안 되고요. 네.
옥상인가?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예요?
여기 그냥 길, 그냥 길. 길이고 여기 떨어져 있는, 떨어지는
여러분 같이 가면 안 되나요?
아니, 뭐가 무서워, 임마. 깜짝이야.
깜짝아.
같이 가요, 같이, 같이. 오케이, 자벤 일로 와요.
아, 잠깐. 똑바로 가야 되는데. 안 보이는데.
뭔 소리지? 일단 주위를 살펴.
깜짝아.
아, 왜 안 가?
방을 빨리 와요.
아, 너 나 자꾸 내 앞에 있어.
어, 왜요?
무섭게 하지 마. 너, 너가 더 무서워.
아니.
깼다! 깼다!
깼어. 임페리얼.
깼다. 깼다.
End.
야, 깼어. 야, 별거 아니야.
End of chapter one.
야, 우린 해냈어. 우린 승리했어.
응. 아.
End of chapter one.